찌기 할머니 오세일의 본격 남녀 연애 질타 프로젝트 까고 까고 뚝 까는 오독선의 까까오톡.
잘했다.
커피 한 잔만 주세요.
여기 차 줘.
알겠습니다. 뜨거운 걸로 주세요.
어? 야, 왜 뜨거운 걸 마셔? 야, 그냥 여기 아이스로 갖다 줘.
아, 그냥 뜨뜻한 걸로 주세요.
아니, 왜?
응, 그냥 뜨거운 거 마실게요.
야, 무슨 일 있냐?
아, 아니요.
야, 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. 얼굴에 다 써있는데. 야, 말해봐. 무슨 일이야? 어?
남자친구 때문에요.
응.
벌써 만난 지 7년 했잖아요.
어.
결혼할 생각이 없대요.
응? 무슨 소리야?
뭐 아직 준비가 안 됐대요.
야, 준비는 무슨 준비? 야, 걔가 너한테 무슨 뭐 보트라도 사준대?
아니, 그게 아니고 뭐 결혼하려면 뭐 집도 있어야 되고 또 직장 옮긴 지 얼마 안 됐고 또 가족들한테 뭐 인사도 드려야 되고 뭐 여러 가지
그러면. 어, 어, 어. 예. 스탑. 스탑. 예, 요즘 남자애들이 어떤 줄 아니? 야, 지가 마음에 드는 여자 있잖니? 그럼 고시원에도 데리고 들어갔어, 고시원. 야, 요즘 고시원 다 돼 있더라. 야, 몸만 들어가면 돼, 몸만. 걔 좀 아닌 것 같아. 그냥 헤어져. 아니, 말도 안 돼.
아, 어떻게 헤어져요. 벌써 7년을 만났는데. 그리고 나 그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을 결혼할 생각 해본 적도 없어요.
지금 이 기집애가 뭐라는 거야? 너 7년 만났다고 그랬지? 내가 보니까 7년 곱하기 2. 2, 7이 14지? 너 14년 돼도 걔랑 결혼 못해? 그리고 아니 7년 동안 준비 못한 놈이 14년은 뭐 준비를 해가지고 너랑 결혼하자 그러겠니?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끝내. 아유.
아, 어떻게 끝내. 그래도 오래 만났는데요.
야, 너 걔랑 10년, 20년 질질 끄면서 만나다가 아니 무슨 뭐 포트폴리오라도 만들어서 갖고 자랑하려고 그래? 아니면은 무슨 뭐 남자 오래 사귀기 기네스북이라도 올라갈래?
아니, 원장님 그 사람 잘 몰라서 그래요.
알고 싶지도 않아. 알고 싶지도 않아.
그 사람 막 나쁜 사람 아니에요. 나 많이 사랑해주고 잘해주고 그때 봤잖아요. 잘생기고 또 뭐 능력도 있고 여러 가지.
야, 나 미안한데 너 솔직히 얘기할게. 나 그때 안경 안 끼고 나왔어. 어? 그래서 걔 뭐 자세히 못 봤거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. 아니, 그렇게 너를 사랑하는데 왜 결혼하자는 말을 안 해? 야, 그런 놈들 속이 뭐 어떤 줄 알아? 너랑 지금 당장 헤어지자니 만이 없는 거고, 그 다음에 너랑 결혼하자니 지가 좀 미치는 거야. 예. 그리고 너 그런 애들 어떤 줄 알아? 야, 너보다 조금만 괜찮은 애 생겨봐. 당장 결혼한다 그런 놈들 뻔한 놈들이야. 내가 놈자의 놈, 남자의 남자를 몰라? 내 말 명심해. 아유,
어? 원장님 같은 놈이면서 어떻게 그렇게 얘기해요?
너 나한테 놈이라고 그랬어?
아, 원장님 그렇잖아요, 말이.
아니, 이 기집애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? 너 내 말 잘 들어. 저기 옆에 보이는 그 스트레이트 머리 기집애 보이지? 야! 너 이쪽 좀 봐봐. 아니, 저기 집애가 왜 보다 말아. 저기 집애도 너랑 똑같이 짱 났던 야. 내 말 안 듣고 삐직삐직 하다가 지 10년 만난 남자친구 결혼식장에 가서 부케 받고 내가 부케 받고 아주 장하지. 아유.
저 여자랑 나랑 똑같나? 틀리지?
예, 너랑 틀릴 게 뭐가 있어. 머리 길이만 틀릴 뿐이지 내 세포는 똑같아, 있냐.
틀려요.
그러라고 있네. 야, 너 있지? 그런 놈 만나러 갈 것 같으면 당장 이 뜨거운 거 마시고 이 자리에서 확 쓰러져. 내가 119 불러줄 테니까. 야, 이 기집애 마시고 쓰러지면 119 불러줘. 아주 미친네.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.
먼저 해. 아, 알겠어.
어, 왔네.
안녕하세요.
어, 그래, 그래. 야, 너 요즘 자주 온다? 어? 좋은 일 있구나. 입도 귀 밑에 붙어 있고. 아니, 저런 무수리들을 끌고 다니질 않나. 아니, 너 피부도 좋아진 것 같은데. 야, 너 무슨 연애하지?
원장님!
어?
원장님! 애들이 저 오빠랑 사귀는 거 알면 안 된단 말이에요.
아니, 왜?
오빠가 사귀는 거 비밀로 하자 그랬어요.
응. 너 무슨 혹시 공개 수배자라도 만나는 거 아니야? 어?
공개 수배자들. <laughs> 저희 오빠가 학교에서 위치도 좀 있고 그래서 사귀는 거 알면 서로 골치 아플 거라 그랬어요.
그래. 어. 아, 그래? 응. 아니, 걔 학교에서 뭐 하는 앤데?
과 대표요.
뭐? <laughs> 야, 너 참 대단한 대표 만났구나. 과 대표 주제에. 아니, 널 만나는 걸 숨기자는 게 그게 말이 돼? 어?
제가 신입생이니까 저 생각해서 그러는 거예요.
어, 아주 하네. 그래. 야, 내 말 잘 들어. 지금 여자친구 생기잖아? 그럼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자랑하고 싶어서 환장하는 게 남자들이야. 근데 아니, 너같이 분애를 사귀면서 비밀로 하자는 거 걔 이상한 애 아니야? 어?
그게 아니라 사실은 오빠가 아직 정리 못한 언니가 있어서요.
아유, 어. 뭐? 아니, 꿀에 또 정리 못한 언니가 있어?
아, 아니. 오빠가 마음이 너무너무 착해서 그 언니 상처받을까봐 불쌍해가지고.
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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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워. 야, 그 X는 뭐 네가 상처받는 건 생각 안 한다냐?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, 얘가 지금.
근데 그 언니 진짜 불쌍해요. 저는 다 이해한다니까요.
야, 이 기집애야, 야, 이 기집애야. 내가 보기엔 네가 제일 불쌍해. 아니, 그 기집애는 어디 가서 있지? 어? 남자친구가 있다고 말이라도 하고 다니지. 아니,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빵긋빵긋 웃어? 야, 너는 뭐야? 나한테도 시시, 응? 같이 다니기를 할 거야. 어디 가서 자랑을 할 거야. 야, 내가 보기에는 네가 제일 불쌍해, 네가 제일 불쌍해, 이 기집애야. 아유.
오빠가 곧 정리하고 저랑 이제 사귀는 거 오픈하기로 했어요.
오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무슨 가게 오픈을 해? 니네들이 무슨 뭐 슈퍼에서 파는 물건이야? 니네들이 무슨 유효기간 있는 물건이냐고.
에휴, 원장님은 아무것도 몰라, 아무것도 몰라.
무슨 정리를 해?
에휴, 오빠 저 진짜 진짜 정말 정말 제일 사랑한다고 했어요.
언니 곧 정리할 거예요.
예, 내가 보기엔 있잖아. 네가 곧 정리될 것 같다. 야, 내가 보건데 너는 있잖니? 짝퉁이고 그 사귀는 여자애는 명품이야. 너는 떡볶이고 걔는 밥이고 이기집애야. 그래서 너는 바로 있지 뭔 줄 알아? 뭐 이런 말을 어린애한테 쓰는 게 좀 미안한데 엔조이 이기집애야. 엔조이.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?
엔조이, 우리 엔조이 아니에요! 알지도 못하면서.